안녕하십니까. sincera 방송입니다. 성경은 예수님께서 성령으로 잉태되어 처녀 마리아에게서 태어나셨다고, 즉 남자 없이 마리아의 태 속에서 수태되셨다고 기록합니다. 예수님의 처녀 탄생은 구약 성경의 예언을 성취하신 사건입니다. 하나님은 범죄한 아담과 하와에게 구원자를 약속하셨습니다. 그 구원자 메시아는 남자의 후손이 아니라 여자의 씨로 탄생한다는 것이 하나님의 예언이었습니다. 또한 이사야는 처녀가 아들을 낳을 것인데 그 이름은 임마누엘이 될 것이라고 예언하였습니다. 임마누엘은 우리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이라는 뜻입니다. 이 단어는 인간으로서 이 땅에 오시는 하나님을 예언하며 그분은 바로 신성과 인성을 동시에 가지신 예수님을 나타냅니다. 여기서 기억해야 할 점은 예수님 혈관에 흐르는 피가 하나님의 피였다는 점입니다. 사도행전 20장 28절에는 하나님께서 교회를 자기 자신의 피로 사셨다고 기록합니다. 예수님은 요셉의 아들이 아니었습니다. 또한 어머니의 피는 임신 중에 아기에게 전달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가 하나님의 피였기 때문에 그분의 피는 죄로 더럽혀지지 않은 것이었고 그 피의 대가로 교회를 사실 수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피가 하나님의 피였기 때문에 히브리서 말씀처럼 예수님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실 수 있었습니다. 또한 로마서 말씀처럼 예수님의 피로 말미암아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게 되었습니다. 히브리서 9장에서는 피 흘림이 없은즉 죄사함이 없다고 기록하고 있는데 죄사함이 가능한 피는 깨끗한 예수님의 피로만 가능합니다. 그런데 일부 성경 한글 번역은 누가복음 2장 33절에서 예수님의 부모라는 단어를 사용함으로써 요셉이 예수님의 아버지라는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NIV 영어 번역본은 요셉을 예수님의 아버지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만약 요셉이 예수님의 아버지라면 아담의 피가 예수님께 흐르는 것이고 그 피는 우리를 의롭게 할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은 자신을 누구의 아들로 생각하셨을까요? 예수님께서 12살 되던 해에 요셉, 마리아와 함께 예루살렘을 방문하셨습니다. 요셉 마리아는 예수님을 잃어버리고 헤매다가 성전에서 예수님이 율법 선생들과 토론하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때 마리아가 내 아버지와 내가 근심하면서 예수를 찾았다고 예수님을 다그칩니다. 마리아는 요셉을 예수님의 아버지로 표현하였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내 아버지 집에 내가 있는데 왜 찾으셨냐고 답하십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아버지가 요셉이 아니라 성전의 하나님 아버지이심을 마리아에게 상기시켜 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어린 나이에 자신의 정체성과 사명을 깨달으셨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